첫 번째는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. 오피스라는 이름을 어떻게 생각했고 어떻게 왜 그렇게 만들었냐라고 질문을 많이 주세요. 맥도날드 얘기인데, 맥도날드가 맥도날드 형제가 만들었는데 사실은 형제가 지금까지 대표가 아니라 그 다른 어떤 사업가가 이 맥도날드 형제 가게를 발견해서 이걸 전국 프랜차이즈로 이제 키우는 내용이거든요. 마지막쯤에 가서 이제 그 형제는 어떤 주식에 돈을 받고 물러나고, 이분이 이제 내가 왜 맥도날드를 인수했는지 알아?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그냥 이름 때문에 그랬어 이러는 거예요. 맥도날드랑 햄버거랑 너무 잘 어울렸다는 거예요. 저도 이제 오피스라는 이름 자체가 그 이름 때문에 그래도 그 느낌을 우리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잘 전달이 된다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게 제가 막 머리를 엄청 해서 이렇게 만든 건 아니고요. 제가 원래 이런 좀 말장난 같은 이름을 되게 좋아했어요. 저희 옛날 서울 살던 동네에 제가 너무 이름을 잘 졌다고 생각했던 가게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가 네일집이었거든요. 근데 이름이 오늘 내일이었어요. 어, 너무 잘 졌다. 오늘 내일 하고 내일도 하고 그런 거랑, 저지리에 보면 이제 지금 없어졌는데 뉴저지 카페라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것도 와 너무 기발 저지인데 뉴저지 카페, 그 선상에서 아마 오피스가 떠오르지 않았을까. 빠르게 이제 오피스 닷컴을 찾았는데 닷컴이 딱 남아 있어가지고 바로 사면서 그 이름으로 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이걸 한다고 했을 때 막 사업을 먼저 했던 분들은 반대를 했어요. 왜냐면 검색이 안 된다. 지금도 오피스 치면 드림 오피스가 제일 위에 뜨고, 어쨌든 밀고, 밀고 나가긴 해서 지금은 그래도 오피스 제주까지 다섯 글자가 잘 검색이 되는 편인 것 같아요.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름을 잘 어쨌든 선정했던 게 좀 좋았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